예, 대한민국의 건강을 책임지는 건강전도사 아놀드홍.
반짝반짝 빛나는 에스더 킴입니다.
자, 에스더김 오늘 3분만 하자.
안녕하세요.
오늘은 어디 운동을 할까요?
네, 복부 운동하겠습니다.
복부 운동. 그럼 40초 운동하고 20초 휴식. 오늘 딱 3분만 하는 거예요. 예, 자, 준비. 누워주세요. 자, 오늘은 무릎을 90도로 만든 상태에서 손가락이 마주치도록 박수를 치는데, 박수가 좋지만 박수가 안 되는 분들은 손가락 이렇게, 예전에 우리 영화 보면 E.T. 영화 있거든요. E.T. 영화에 손가락을 이렇게 E.T.하고 사람하고 손을 딱 댔을 때 그 느낌으로 그런 식으로 하면 도움 될 것 같아요. 40초니까 여러분 호흡을 내려갈 때 마시고 뱉으면서 코로 마시고 입으로 뱉고, 손가락이 닿을 때 힘껏 뱉고 천천히 내려오면서 코로 마시면 도움 될 것 같아요. 여러분 지금 첫 세트가 진행되고 있는데 아마 쉬울 거라 생각하지 마십시오. 굉장히 힘듭니다. 네, 내 몸이 내 몸이 아닙니다.
안 돼! 제 몸이 제 몸이 아니에요.
여기서 팔이 긴 사람은 좀 유리할 것 같고요.
와우.
팔이 짧으면 어때요? 첫 세트인데 느낌이.
저 죽었어요.
느낌 어때요? 네, 느낌 괜찮다고. 근데 여러분 무조건 3세트 하셔야 되고요. 이것만 따라 하셔도 여러분 인생이 바뀔 수 있습니다. 뭐 이거에서 무슨 뱃살이 빠지냐 그러는데 해보십시오. 준비되셨습니까? 90도로 만든 상태에서 손으로 찔러요. 예! 자, 이때 최대한 반동을 이용해도 상관은 없습니다, 여러분. 하지만 최대한 복부의 느낌을 갖도록 노력하는 게 도움이 되고요. 네.
살짝 터치하면 안 돼요?
에?
터치. 바톤 터치.
터치만 해도 돼요. 네.
바톤 터치.
아, 바톤 터치 안 돼요. 저 허리가 아파서, 예, 아직 무리입니다. 예, 그리고 에스더야 3분 하기 때문에, 네.
No, no, no.
네. 여러분, 이거는 리얼하기 때문에 뭐, 왜 못하냐고 하지 말고 본인들이 해보면 답은 나와요.
잠깐만.
안 해보신 분들이, 아, 저게 뭐야.
죽겠다.
그러면 처음에는 터치를 하다가 힘들어지면 저런 식으로 바꿔도 된다는 거예요. 휴식. 네.
아, 20초 쉬고 하려니까 죽겠네요.
네. 이게 쉬는 시간이 적다는 건 그만큼 임팩트 있게 가는 거고, 이따 이제 인사는 마지막은 에스더가 인사하는 걸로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, 여러분.
저 그때까지 살아있을지 모르겠어요.
자, 마지막 세트입니다. 준비. 자, 준비 시작! 하나, 둘. 자, 벌써 몸이, 왜냐면 근육에 피로가 쌓였는데, 이 피로가 쌓인다는 거는 우리가 ATP 시스템에서 미토콘드리아가 에너지를 사용하고 나서 젖산이 쌓이거든요. 이 젖산이 피로물질로 자극해서 몸에 무리가 되는 거죠. 하지만 중요한 건 이렇게만 해줌으로써 우리 몸의 코티졸 수치를 낮출 수도 있고요.
버틴 보람이 있으네요.
자, 이렇게 버티기 동작도 괜찮은데 지금 버틸 때 어깨가 바닥에서 떨어져 있어야 되나요? 누워서 버티기 하지 마시고 여러분. 자, 에스더야 딱 3분만 해보자. 자, 오늘 딱 3분입니다, 여러분. 3분의 인생이 변할 수 있다는 거 느끼면서 하면 될 것 같고요. 자, 에스더 인사하세요.
어머! 여러분, 일단 한번 해보세요. 절대 쉽지 않아요.
네.
죽어요. 안녕.
안녕.